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아멘. 헤롯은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를 듣고는 크게 긴장하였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별이 알려주었다는 것은 분명 신비로운 일입니다. 오늘날 같으면 미신이다, 무속이라면서 부정하였을 것입니다. 국가 지도자가 되는 일을 한낱 종교적 행위로 시도하는 것을 매우 불쾌하게 여겼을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의 나심은 헤롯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헤롯은 자신의 왕권을 누군가 노린다는 불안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어리지만 미래의 불씨는 미리 제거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한 헤롯은 두 살 아래 아이들을 모두 죽이라 명령합니다. 헤롯은 작은 가능성이라도 확실하게 처리하였습니다. 동방박사들의 방문을 단순한 종교적 망상이라 여기지 않았습니다. 헤롯은 진지하게 받아들였고 이에 신중하게 대처하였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통치권에 대한 오해는 예수께서 나면서부터 있어 왔습니다. 예수께서 공생애로 활동하실 때 사람들은 간혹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는 시도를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활동은 당시 가난한 자, 병든 자, 눌린 자들에게 희망이요 혁명이었습니다. 정치, 종교, 사회적 약자뿐 아니라 경제와 의료, 심지어 귀신과 마귀에게서조차 해방시키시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는 군중들의 염원은 오병이어 기적에 이르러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그간 보여주신 질병과 귀신 치료에 이어 급식 기적은 예수님을 더 이상 나사렛에서 활동할 엘리야가 아니라는 대중적 판단을 하게 합니다. 이참에 세상을 뒤엎고 예수의 나라를 구현하고자 하는 지지 세력이 형성됩니다. 저마다 조금은 다르지만 각자 희망을 가지고 예수운동에 동참합니다. 물론 기존 세력들은 이에 저항합니다. 헤롯 땅을 중심한 정부 공기관과 성전을 중심한 종교 조직 그리고 구성원들은 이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신성 모독과 정권 교체를 위한 내란죄로 잡히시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도 예수님의 통치는 이 세상을 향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관심 갖고 주님이 다스리고자 하는 나라는 이곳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여호와의 영토가 되는 것은 애굽에서 나온 유다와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권은 해방된 백성을 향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을 경험한, 즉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체험을 한 회심한 사람과 공동체에게 하나님은 주님의 통치권을 주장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주의 공의와 정의에 따르는 곳은 우선 해방된 백성이어야 합니다. 성도는 자신과 가정, 학교와 사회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순종해야 합니다. 출애굽 사건을 통해 바다와 요단은 주 앞에서 떨며 물러갑니다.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 자연 세계도 엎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심을 확신하고 고백하는 성도들은 자신이 곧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장소인 성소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토인 나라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며 전도하는 귀한 성도와 한국교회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는 단지 이 세계 어디에 속한 나라나 집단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저 한 집단을 차지하기 위해 사장이나 회장이 되거나 부장이나 담임이 되는데 목표를 두나 우리 주님의 통치는 우주적임을 깨닫습니다. 이 세상에 속한 권력과 집권이 아닌 주님의 다스리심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출애굽과 같은 경험을 한 믿음의 사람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인정하는 사람과 사회를 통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증언하게 하옵소서. 회심하여 세례를 받은 주의 자녀들로 일상에서 주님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